Saw your face on a black and white movie screen. In the grey of the world, your eyes were piercing green. Help I've out of flair, 'cause I just don't care. I'll chase you like a dream.
시흥시 임병택 시장은 지난 5일 정왕동 중앙공원에서 열린 제10회 시흥책문화축제를 성공적으로 마무리하였습니다. 행사에는 3천여 명의 시민이 참여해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. 이번 축제는 부끄부끄 서로 이끌림이라는 주제 아래 다양한 연령층이 함께 즐길 수 있는 프로그램으로 꾸며졌습니다. 주요 행사로는 이수연 작가와 책 이야기 나눔, 어린이 독서 골든벨, 온 가족 팝페라 공연이 진행됐으며 잔디밭 책 소풍과 독서문화 체험 공간도 마련되었습니다. 특히 이번 축제는 지역 내 작은 도서관, 동네 서점, 지역 문인, 동아리와 관계기관 등 총 30여 개의 기관이 참여해 시흥시 최대 규모의 책 관련 축제로 자리매김하였습니다. 행사장을 찾은 시민들은 가을 정취가 물씬 풍겨지는 중앙공원에서 다양한 체험 활동을 즐기며 캠핑 구역으로 꾸며진 잔디밭에서 책 소풍을 즐겼다. 또한 야외에서 진행된 동화구연 등 다채로운 프로그램에 높은 만족도를 보였습니다. 정석희 중앙도서관장은 10회째 맞은 이번 책문화축제는 도서관과 시민이 함께 만들어가는 행사라며 앞으로도 책 읽기 좋은 환경을 조성하고 시민들의 독서 문화 확산을 위해 노력하겠다라고 전하였습니다. 한편 시는 책 읽는 인문 도시 시흥을 목표로 다양한 독서 진흥 정책을 펼치고 있으며 이번 축제는 시민들의 독서 관심과 참여를 더욱 높이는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. 경기 국민의소리 박주현 기자였습니다.